지난 한 주간 왜 기분이 좋았나 생각을 해보니까 간만에 그 전공 강의를 하는 거에 어떤 즐거움이 있는데요. 교양에서 다루지 못한 이제 작품들을 다룬다. 지금 이거를 읽어요. 읽을 건데요. 이 우리 시대의 영웅은 뭐 깨알 같은 자기 자랑입니다. 제가 번역을 했고, 필요에 의해서 읽고 이제 번역을 하고 할 때는 예뻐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충분히 다시 순서대로 얘기를 하자면 대학을 들어와가지고 노문과에서 처음 이 소설을 읽었는데, 물론 이 번역이 아니었죠. 읽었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제가 대학에 입학했을 때 만 18세였거든요. 이걸 한 3학년 정도에 읽었을 텐데 20 초반에 이 주인공하고 비슷한 나이잖아요. 약간 두어 살 오빠? 선배의 이야기를 읽는 거예요. 근데 정말로 폐부를 찌르는 그런 지금 그러니까 비난할 소설적 문장으로는 비난받아 마땅한 그런 아포리즘이 그 20살을 전후한 이른바 여대생의 그 가슴에 정말 폐부를 찌르는 그런 문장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소설의 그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공장형의 메리인데 그게 연애 소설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제가 그럴듯하게 막 연애를 한 건 아니지만 그런 식의 어떤 썸의, 흔히 말하는 썸의 그런 어떤 감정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련의 사건들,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만 당시로서는 굉장히 의미심장했던 그런 일들을 많이 겪었는데 그런 것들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 소설이 대신 얘기해 주는 것 같은 그런 이제 체험을 했단 말이죠. 그게 이제 우리가 소설을 읽는 기쁨이었을 것이고, 그래서 20대 초반에 되게 좋아했다가 좀 건너뛰고 문학동네에서 이 책 번역해주면 소설책을 내주지 않을까 하는 욕심에 제가 30대에 덜컥 이 책을 번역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문학동네에서 책을 내는 그 호사는 누리지 못했고요. 그래도 이제 번역은 아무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그 소설 속에 나오는 인물들, 페초린이나 그루시니츠키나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다른 벨라에 나오는 벨라도 마찬가지고요. 메리에 나오는 메리, 그 다음에 그 유부녀인 베라, 이런 사람들 다 나보다 지금 젊은 거예요. 좀 과장하면 제가 그들보다 나이가 2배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읽는데 지금 운명론자까지는 못 읽었고 메리까지 다 읽었는데 굉장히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뭐지? 이것은 약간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되게 싫어하는데 그 며느리가 아들을 낳았죠. 그 아들을 결혼을 시켰죠. 그럼 뭐가 되죠? 손자 며느리가 오잖아요. 그 손자 며느리가 못된 짓 하는 게 너무 예쁜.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내 며느리가 <laughs> 고생하니까. 그거랑 이제 비슷한 거죠. 그 폭삭속았수다에서도 그거를 되게 묘사를 잘했던데 약간 그런 느낌도 들고, 이제 거리가 너무 오히려 생겨버리니까 이 빼초린이 메리를 상대로 하는 그 못된 짓, 너무 못됐지만 한편으로는 되게 귀엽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루시니츠키하고 시시껄렁하게 정말 별것도 아닌 걸로 싸움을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친구를 죽이게 되고요. 그루시니츠키 입장에서는 뭡니까? 역시나 별것도 아닌 걸로 싸우다가 자기 자존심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또 잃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베라는 결혼했었다가, 그러니까 유부녀였다가 두 번째 결혼을 한 상태에서 빼초린과 재회하게 되는데, 1번 결혼 때도 말하자면 불륜인 거예요. 그러니까 유부녀인데 상간녀예요. 지금 이제 두 번 결혼, 이번에는 되게 또 늑수그러한 할아버지하고 결혼을 했는데 아들을 키우기 위해서 이 사람하고 결혼한 것처럼 돼 있거든요. 그런데 적어도 빼초린한테는 그렇게 말을 해요. 이렇게 이제 재혼한 상태에서도 또 빼초린과 어쨌거나 이제 야밤의 미래를 가지고 하는 그런 식의 이제 부적절한 관계를 이어가요. 그러니까 또 유부녀이면서 상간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보면은 이 소설에 나오는 표현으로 어디선가 읽은 것 같은 소설의 질 나쁜 모방, 그 다음에 어디선가 본 듯한 인물의 너무나도 창백한 그 반복한 창백한 그 버전, 창백한 반복 버전, 약간 분신 버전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달음에 읽히는 어떤 매력이 있고, 그 점에 대해서는 뭐 나보코프도 굉장히 칭찬을 이제 많이 했던 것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소설 자체로만 놓고 보면은 따만이 되게 잘 썼어요. 따만은 되게 짧은 단편인데요. 체홉도 되게 이제 칭찬을 했었는데, 사실 따만은 화자가 난데 그 화자가 빼초린이라고 나오지도 않아요. 근데 작가가 우리 시대의 영웅이라 해가지고 빼초린의 일지 안에 그 따만을 집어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작가의 의도가 중요한 거죠. 작가의 의도가, 이것도 빼초린이 쓴 것이고, 빼초린이 공장령의 머리에서는 막 이렇게 후까시 잡고 멋있는 그런 이제 인물인 것처럼 자신을 내세우지만, 사실 빼초린은 이렇게 바보스럽고 어리버리한 면도 있어라는 걸 작가가 보여주고 싶은 거고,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얘들아 나 이런 소설도 쓸 줄 안다 하고 이제 딱 내세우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따만이란 말이에요. 이제 빼초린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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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패스포트를 들고서 이제 여행을 하는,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머물라면 머무는 이제 장교란 말이에요. 공무원이죠. 그러다가 이제 따만이라는 곳에 머물게 됐는데 굉장히 숙소로 정해진 곳이 굉장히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그곳은 불결합니다 라고 하는데, 위생상 더럽다는 건지 도덕적으로 음란하다는 건지, 하나 더 있습니다. 세 번째, 불길한 기운이 깃든다, 불길한 정령이 깃든다, 약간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 세 가지 의미를 다 이제 포함한 그런 곳에 묵게 되는데, 눈이 보이지 않는 소년이 있습니다. 근데 얘는 장님인데 밤에 너무 잘 돌아다녀요. 그 바닷가를, 따만이 해안도시입니다. 그 다음에 할머니가 한 명 있는데 귀가 멀었다고 하는데 말을 또 너무 잘 듣고 말도 너무 잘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18세의 아름다운 이제 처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젊은 여자를 봤으니까 빼초리는 젊은 장교로서 뭔가 그런 썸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는 얘네들은 이제 밀매업자예요. 그리고 빼초리는 이 아가씨가 자기를 말하자면 유혹한다고 생각을 하고 미래를 갖는다는 기분으로 야밤에 바닷가에 나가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그들의 밀매업에 대해서 빼초린이 살픈 눈치를 챘기 때문에 그 눈치를 챈 러시아 장교를 살려둘 수가 없어가지고 처리하려고 그 아가씨가 데리고 간 거거든요. 굉장히 담대하죠. 그래서 그 야밤에 이제 산책을 하고 보트를 타고 갑자기 물 속으로 뭔가 첨벙 빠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게 빼초린의 권총이었거든요. 근데 그 아가씨가 그렇게 권총을 떨어뜨리는 것도 사실 인지를 못해요. 그리고 이제 몸싸움을 이제 하게 되고 물에 빠지는데 빼초린이 큰일 났다. 나 수영을 할 줄 모르는데 라고 이제 대사를 읊조립니다. 그게 이 소설을 통틀어서 빛나는 문장들이 몇 개 있는데, 그러니까 대부분이 다 막 굉장히 낭만적이고 후까시 잡는 이제 아포리즘들인데, 사실주의적인 측면에서 이제 빛나는 문장 중에 하나가 큰일 났다, 난 수영을 할 줄 모른다, 이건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그 낭만주의 소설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시대의 영웅들은 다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서부극에 나오는 클린트 이스트우드하고 똑같아요. 칼도 타타타 이렇게 빼잖아요. 총도 엄청 빨리 빼야 되고 탁탁탁탁 쏘면 진짜 신기하게도 말은 하나도 안 죽고 사람들만 다 넘어가요. 그런 식으로 총도 엄청 잘 쏴야 되고 주변에 총이 없으면 뭘 갖고 또 싸웁니까? 칼 가지고 또 다 잘 싸워야 돼요. 그것조차 없으면 육탄전을 할 때도 되게 뛰어나게 이제 잘 싸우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시대의 영웅 주인공임에도 불구하고 수영을 할 줄 모른다. 이제 난감해하고 더 이제 결정적인 거는 같은 시각입니다. 바로 직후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보는데 아가씨가 안 죽었어요. 물에는 빠졌는데 워낙에 이제 해안가에 사는 그런 이제 처녀다 보니까는 수영을 이제 되게 잘하고 잠수도 되게 잘하는 거죠. 그렇고 장님소년이 눈이 안 보인다고 했는데 이만한 보따리를 갖고 낑낑낑낑 들고서 나타나요. 그리고 저 끝에서 양코입니다. 이름이 이제 밀수업자의 대장인데요. 이 아가씨의 또 연인이기도 하고요. 배를 타고 나타나요. 그래서 이 물건들을 다 싣고 아가씨랑 함께 떠나죠. 장님소년은 안 데리고 가요. 그래서 여기서 막 얘가 울거든요. 나는 왜 안 데리고 가? 그랬더니 너를 뭐하러 데리고 가? 할머니한테도 너무 오래 살았으니까 이제 그만 하라고 되게 속어요. 죽으라고 말해. 이렇게 하고 이제 얘가 삐질삐질 우니까는 이거 가지고 과자나 사 먹으라 하고 돈을 주는데 얘 너무 슬퍼갖고 지금 돈도 못 줍는 상황인 거예요. 이거를 보면서 이제 빼초리는 상념에 잠기죠. 운명은 뭐 때문에 나를 일로 데리고 와가지고 저 고요한 밀수업자들의 삶을 이렇게 뒤흔들어 놓는가 막 엄청 낭만적인 상념에 잠기고 집에 왔는데 보니까 자기 물건들을 다 도둑 맞은 거예요. 지금 장님소년이 자루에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질질 끌고 가서 그 배에다 실었던 것이 결국 자기 물건이었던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말하자면 이제 상등신이 되다니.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상부에 보고할 수도 없잖아요. 이 18세 여자한테 속아서, 장님소년한테 속아서 네가 이런 짓을 당했다 하면 우산 거예요. 진짜 사투리로. 그래서 오히려 자기 망신이니까 이 봉변을 당한 것에 대해서 이제 하소연도 읍소도 하지 못하고 그냥 이제 떠난다. 그리고 이제 메리가 나오고요. 마지막엔 이제 운명론자를 실어가지고 그 단편을 실어가지고 그 테넷에서도 되게 중요한 주제였던 그거 계속 말하게 되나요? 정말 운명이라는 게 있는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자유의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유의지로 그 운명을 어느 정도까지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것인지. 이 소설에 나오는 표현은 단어 두 가지인데 운명도 있고요. 천명이라고 제가 아마 번역을 했을 거예요. 단어가 이제 두 개가 구분이 되는데 그 테넷에서는 protagonist, 그러니까 주도자는 페이트, 운명이라고 이제 하는데 로버트 패틴슨인가요? 거기 닐은 이제 네 원하는 대로 불러라. 나는 그걸 리얼리티라고, 현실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하던데 그 로버트 패틴슨은 엊그제 본 미키에서 연기를 굉장히 잘하대요. 제가 그 뱀파이어 뭐 그런 거 찍은 배우잖아요. 그걸 안 봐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처음 말하자면 그 테넷 이후로 두 번째 알게 된 배우인데 그 연기를 잘하더라고요. 일종의 1인 2역이라고 봐야 되겠죠. 미키 17과 18을 같이 연기하는. 아무튼 그 영화가 재미가 있었는데, 저는 재미가 있었는데 흥행에 실패한 것이 조금 오묘하기도 하고. 자, 다시 일로 와서, 그래서 운명과 자유의지의 대립을 다루고 그 이야기를 맨 마지막에 이제 배치를 한 것은 이 레르몬토프 나름대로 갖고 있었던 자기 운명에 대한 어떤 호기심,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작가가 갖고 있었던 자유의지에 대한 어떤 믿음, 동시에 어떤 두려움, 그런 것들을 표명한 게 아닌가 싶고, 소설적으로 잘 쓴 거는 말씀드렸듯이 따만이라든가 운명론자라든가 그 다음에 맨 처음에 나온 벨라 이런 것들인데, 독자들이 가장 사랑하는, 문학사가 가장 아끼는 소설은 공장영의 메리라는 게 굉장히 아이러니입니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 제일 그게 웃기단 말이에요. 웃기고 아포리즘이 <laughs> 너무 넘치고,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런 식의 이제 연애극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루시니츠키하고 빼초린이 결투를 벌다 한 놈이 죽는 거, 여자 여자 찝적대다가 이제 얘는 떠나고 얘랑 얘는 안 사랑한다 말해서 차버리고 하는 연애랑 결투랑 두 가지 이제 낭만주의 대표적인 소재죠. 그건데 어쨌거나 이제 우리가 사랑하는 레르몬토프는 그 속에 들어있는 빼초린을 창조한 작가로서의 레르몬토프다라는 게 재미가 있고요. 이거를 이제 제가 어려서 번역을 했기 때문에, 어려서는 아니고 젊어서 이제 번역을 했는데 해설을 보니까는 제가 이거 35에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laughs> 지금 제가 보니까는 나한테 35이 있었네. 네, 35이 있었네. <laughs> 자, 그렇고. 그러니까 레르몬토프는 27에 죽었거든요. 도스토옙스키와 톨스토이가 훗날 성공적인 데뷔작을 내놓으며 화려한 작가 인생을 막 시작할 나이에 덜컥 죽어버린 것이다 라고 이제 제가 썼는데요. 한 인간으로서 레르몬토프의 비극은 오래전에 끝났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작가로서 그의 희극이 시작되는 것이다. 이것은 뭐냐면 레르몬토프의 일종의 요절 이펙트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요절했기 때문에 또 이 소설이 빛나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이 레르몬토프 이 소설에서 엄살이 엄청나거든요. 이 작품에서 우리가 보는 것은 대가적인 필치로 펼쳐지는 삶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 즉 삶 자체가 아니라 이런 걸 이제 톨스토이 소설을 우리가 읽어야 되고요. 삶에 대한 풋풋한 기대와 애달픈 불안, 때로는 낯뜨거운 엄살이다. 말하자면 레르몬토프는 사랑이 무엇인지 알기도 전에 사랑에 실패한 비극적인 연인의 역을 맡고자 했고, 삶을 채 살아보기도 전에 그것의 단맛 쓴맛을 다 맛본 양 조로와 피로의 포즈를 취했다. 또한 꿈을 제대로 키워보기도 전에 그 실현 불가능성에 탐닉하고 삶에 배반당할 겨를도 미처 없었건만 그 배반에 분노하는 환멸의 시인이고자 했다라고. 이 권태와 환멸이 레르몬토프, 특히 이제 이 소설에서 공장영의 메리, 그 다음에 앞에 그 벨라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를 이제 설명하는 키워드 중에 하나이거든요. 권태와 환멸, 우울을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이 레르몬토프가 자기 삶으로 구현해내고, 여기 소설 속에서 그루시니츠키는 결투에서 죽었죠. 빼초린은 페르시아를 가던 중에 내 돌아다녀요. 낭만주의 주인공들은. 왜냐하면 현실에 만족을 못 하거든요. 가던 중에 갑자기 병으론가 갑자기 이제 급사했다라고 나오는데, 레르몬토프는 자기를 그런 식으로 처리하고 <laughs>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실제 레르몬토프는 또 사고를 쳐가지고 페테르부르크에서 모스크바를 거쳐갖고 이제 깝카스 산맥, 깝카스 그 또 가게 된 거예요. 그 강등이 돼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유형 비슷하게 이제 가는 건데, 유형도 아니죠. 가가지고 조금 있다가 돌아오면 또 승진하고 그랬다 하더라고요. 아무튼 가는 도중에 마르티노프라는 친구하고 말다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사소한 일로 여기 그루시니츠키하고 빼초린하고 한 거랑 똑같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는데 문제는 그 캅카스, 그러니까 코카서스가 엄청난 산진 거잖아요. 거기서 이제 전투를 벌이는데, 결투를 벌이는데 진짜 딱 빼초린하고 그루시니츠키 같은 상황이 연출됐는데, 이제 문제는 <laughs> 마르티노프가 죽은 게 아니라 빼초린, 그러니까 즉 레르몬토프 자신이 죽은 거죠. 너무나도 어처구니 없이 27살에 그런 이유로. 근데 제가 왜 자꾸 웃는 거죠? 예, 자, 그렇고 그럼에도 이제 불구하고 이 안타깝게 정말 죽었는데, 그러한 어떤 그 젊은 어떤 청년의 그런 엄살, 그 다음에 이제 그 정제되지 않은 말들, 날 것의 말들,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재밌게 잘 녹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정말로 그 즐거운 독서를 했고, 다시 봐도 너무나도 마음에 안 드는 네, 표지, 그리스 영웅처럼 해놨잖아요. 근데 여기 우리 시대의 영웅은 전형적인 파리한 힘 없는 그런 낭만주의 딱 주인공이어야 되거든요. 여기 이제 바이런경 이름도 나오지만은 그런 식의 이제 되게 고상하고 손도 뽀얗고 가늘고, 그리고 빼초린이 앉아있는 모양새를 보고 여행하는 화자, 그것도 레르몬토프의 분신인데 보고서 딱 하는 말이 이렇게 앉아있는데, 발자크의 30대 요부, 발자크 소설에 나오는 30대의 그 농염한 요부가 이제 무도회 마치고 힘든 거예요. 이렇게 나른하게 앉아있는 그런 포즈.
이 빼초린이 취하고 있다. 그러니까 발자크풍의 그런 요부를 연상시킨다라고 하잖아요. 30대면은, 그 당시 30대면은 지금으로 치면은 뭐 40, 50대, 심지어 이혜영 같은 그런 배우, 약간 이미숙이나 지금 거의 노년에 이르렀지만 우리 느낌의 중년처럼 여겨지는 그런 배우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빼초린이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 우리 시대 영웅이라는 게. 그래서 이걸 소설을 제가 더 좋아했기 때문에 뭐 당연히 아주 아주 옛날 옛적에 논문도 썼고 좀 갈아엎어가지고 여기다가도 이제 집어넣는데, 뭐 이것이 뭐 팔리라고 낸 책은 아닙니다만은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읽어주시는 것 같고, 가끔 그 러시아 문학 가지고 뭐 요즘 독서 모임 많잖아요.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이 그 러시아 문학에 대한 참고서로도 이제 이용하는 것 같고, 그런 식의 이제 독서 모임들이 제가 안 하고 있어서 그렇지 이제 생각보다 많은 것 같고요. 독서 모임 하니까 그 김새섬 금음 대표가 이제 생각이 나는데 세바시에 나왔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그 강연을 들으면서 아, 저런 이제 독서 플랫폼을 이제 운영을 하셨구나라는 거를 조금 더 이제 상세하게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조금 힘든 이제 그 시기를 보내고 계시니까, 네, 그쵸. 그 세바시 강연 밑에 여러 댓글이 달렸는데 세상에 공짜가 없는 것 같고요. 항상 우리 이 아침이 지금 기적처럼 왔다, 그 말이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방금 그 이동진의 파이아키아에서 소설 속 문장 10개 뛰어난 거 뽑는데 안나 까레니나 뽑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행복한 가정은 다 고만고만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다 엇비슷하게 불행하다, 그거 있잖아. 다시 <laughs> 행복한 가정은 다 고만고만하지만 엇비슷하고 불행한 가정은 제각기 불행하다라는 그 문장을 이동진이 해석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불행이 디폴트 값이고 어쩌면 행복이 유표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식의 말을 하는데 굉장히 공감이 됐어요. 뭔 말이냐면 우리가 불행한 여러 요소들이 있어요. 불행할 수 있는 요소들은 되게 많아요. 돈이 없다거나 남편이 신뢰를 깼다든가 애가 또 되게 아프다든가, 그 다음에 가족 중에 누가 지금 너무, 너무 힘든 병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다든가, 이 사실 불행의 가능성이 되게 <laughs> 많은 거예요. 근데 그거의 여집합, 불행의 여집합이 어쩌면 행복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대목이 분명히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도 어쨌거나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를 읽고 온 김에 여러분하고 감동을 나누고 싶었고, 이게 뭐 많이 읽히고 많이 팔리는 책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 낭만주의 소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이 젊은 청년의 엄살, 그런 거를 조금 직접 소설적으로 조금 느껴보고 싶은 분들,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의 젊은 장교들이 19세기 전반기에 어떻게 살았고, 그리고 이제 그 코카서스 삼국, 여기 그루지아 이런 거 나오거든요. 거기에 이제 풍경 묘사라든지 생활상의 묘사 같은 것도 생각보다는 잘 썼더라고요. 그때는 내가 그거를 안 읽어서 별로, 그러니까 읽었는데 별로 주목하지 않아서 감흥이 없었던 건데, 이번에 다시 보니까 그런 이제 그루지아를 비롯한 코카서스 삼국, 코카서스 지역의 어떤 세태라든지 자연환경이라든지 그런 묘사도 뛰어나더라고요. 그 점에서도 이제 한번 읽어볼 수 있겠습니다.